피할 곳이 없는, 어떻게 할 곳이 없을 때에 주님은 저를 조용히 만나셨습니다. 너 나 좀 보자. 하나님이 언제 나를 불렀냐면 이렇게 환경 속에서 내가 해볼 수 없는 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그때에 우리는 절벽에 탁 막혀 있을 때, 앞뒤가 다 막혀 있을 때에 그때 하나님 부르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랍비의 성경 유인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너 나 좀 보자. 제목이 이상하죠. 그죠? 하나님께서 너 나 좀 보자라고 부르신다 라는 제목입니다. 제목이 좀 이상하죠? 무섭습니까? <laughs> 회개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회개. 회개가 뭘까? 우리 인생을 살다보면 좋은 날도 있고 힘든 날도 있죠. 칠십 년을 이상 살아보니까 좋은 날도 있었고 힘든 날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상하게 좋은 날들이 더 많았을 텐데 좋은 날들은 전혀 기억이 없는 것 같고 나쁜 날들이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인생을 살면서 좋았던 얘기는 나중에 하기로 하고 아주 어려웠던 얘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종아, 너 나 좀 보자 라고 할 때가 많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을 때는 뭐 많지만 그저 연대별로 본다면 이십 대에 가족 중에 가장 아끼던 동생이 아팠고 여러 가지로 치료해 보려고 여러 가지로 애를 써봤으나 치료하지 못했을 때에 저는 그 문제를 가지고 스스로 예배당을 찾아갔습니다. 그 예배당을 찾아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께서 그, 그 피할 곳이 없는, 어떻게 할 곳이 없을 때에 주님은 저를 조용히 만나셨습니다. 너 나 좀 보자. 하나님이 언제 나를 불렀냐면 이렇게 환경 속에서 내가 해볼 수 없는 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그때에 우리는 절벽에 탁 막혀 있을 때, 앞뒤가 다 막혀 있을 때에 그때 하나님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낭떠러지기 역사다 그래요. 내가 열심히 해다가도 내 멋대로 해봤다. 어느 한 날 딱 부닥쳤을 때 내가 어찌할 수, 어찌할 거를 모르고 방황을 할 때에 그때 신기하게도 예수님은, 하나님은 나타나셔서 종아, 너 나 좀 보자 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어떤 곤란한 일을 겪고 있습니까? 사업을 하시다가 어렵습니까? 요즘에 자영업자들이 정말 어렵다고 합니다. 또한 인생을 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까? 아니면 별안간 당신은 암입니다, 얼마 못 사니다 라는 진단을 받으셨습니까? 아니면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됩니까? 여러분, 이것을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부르신다라고 생각해 보면 됩니다. 제가 십 년 전에 원인 모를 병으로 제가 입술이 파래지고, 예? 한 오 년 동안에 원인 모를 병으로 정말로 매일같이 넘어지고, 한 번 넘어지면 삼 시간 잠들고 병원에 가도 원인을 못 찾고 입술이 파래지고 기운이 쭉 빠지고 혈압이 탁 나고 되고 이런 시기를 자그마치 오 년을 살았습니다. 그럴 때 놀라운 일들은 하나님이 그 수렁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내 귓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종아, 너 나 좀 보자. 여러분, 그 음성이 여러분 지금 환경 속에서 들려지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결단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결단코 우리를 모르게 저기다 모른 척하지 않으십니다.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럼 알고 계셔서 우리, 우리 지금 환경을 통해서 내가 부르십니다. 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그러니 너는 마음의 문을 열고 나를 모셔드리면, 예수님을 모셔드리면 내와, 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지금 우리의 환경, 어려운 환경, 어쩔 수 없는 이 환경 속에 있다면 지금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두들기시면서 종아, 나 좀 만나자 라고 하신 음성인 것을 듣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다시 한번 여러분 귀를 쫑깃하고 한번 마음의 문을 여시고 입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어려운 짐을 여러분 혼자 지지 마시고 이, 이 어려운 짐을 혼자 지지 마시고 이 짐을 어디로? 예수님께로 가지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대신 쳐주신대요. 대신 짊어지신대요. 나의 이 어려운 것, 나의 힘든 이 환경을 대신 짊어지신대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혹시 병중에 있거나 혹시 정말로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그런 환경에 있다면 한번 이 말씀을 한번 같이 소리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로 육 절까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제가 쉽게 한번 풀어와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자녀 삼으시려고, 하나님께서 더 쉽게 말, 하나님께서 나를 당신의 자녀 삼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질병과 고통 그리고 슬픔을 대신 짊어지셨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요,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죄짐과 병의 짐과 세상의 무거운 짐을 대신 짊어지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질병과 슬픔을 대신 짊어지셨다. 그뿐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창의 허리에 찔리신 것은 나의 허물 때문이다. 예수님이 나의 허물을 용서하시려고 죄값을 치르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그때에 로마 병사가 예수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어요. 그 옆구리에 창에 찔린 그 이유는 뭐 때문에? 나의 허물 때문에 예수님이 대신 죽으신 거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나의 죄악 때문이다. 내가요, 하나님 필요 없어요, 하나님 필요 없어요 라고 살았대 그만 나한테 병이 왔고 세상에 우리가 살다가 실패를 한 거예요. 하나님 꼭 필요합니다, 예수님 필요합니다 라고 살았다면 절대 망하지 않았을 거예요. 아프지 않았을 거예요. 하나님 필요 없어요, 하나님 난 필요 없어요 하고 내 열심히 살았더니 그만 병이 온 것 같고요. 그만 문제가 생기고 그 다음에 사업도 아니면 환경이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요, 이 죄악 때문에, 내가 하나님 필요 없다고 하는 이 죄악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대요. 그뿐이 아니에요. 예수께서 내가 받아야 할 징계를 대신 지심으로 나는 평화를 누렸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짊어질 죄짐을, 징계를 예수님이 다 대신 지셨다는 거예요. 그뿐이 아니라 예수님께 십자가에 채찍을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대. 예수님이요, 십자가에 매달리기 전에 로마 병사가 채찍을 가지고 그 끄트머리에다가 조각 같은 뼈를 달아가지고 예수님의 등허리를 찍어서 이렇게 냈대요. 그때 그 살점이 찢어나오면서 피가 줄줄 흘렀겠죠. 그것을, 그것은 우리 나의 죄악 때문에 예수님이 대신 찢어져 주신 거거든요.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대신 짊어짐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도다. 상처도 나았고요. 내가 망한 것도 나았고요. 내가 사람 관계 속에서 입은 상처도 다 나음을 입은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나의 모든 죄악을 예수님께 다 담당시키시고 우리에겐 죄사함, 즉 죄를 용서하는 놀라운 복을 주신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아들아, 내 딸아, 내 자녀들아, 나 좀 보자, 나 좀 만나자 라고 할 때 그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아마 예수님께서는요, 여러분이 바삐 살 때에 여러 번, 아니 시시때때로 부르셨을 거예요. 나 좀 만나자, 나 좀 보자. 우리 어떻게 했어요? 저 바빠요. 오늘 사람 만나러 가야 돼요. 그리고 운동도 해야 돼. 건강을 위해서. 그 아파서 병원도 가야 돼요. 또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 식사도 하고 술도 한잔 먹어야죠. 골프도 치러 가야죠. 해외여행도 가야죠. 이게 인간관계 아니겠습니까? 라고 우리는 바쁜 거야. 또 우리 목회자들이나 아니면 교회 직분자들한테도 주님이 부르실 거예요. 나 좀 보자. 아, 바빠요. 예배 드려야 돼요. 찬송 불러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아니, 나 좀 보자니까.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주일 섬겼다고 했는데 왜 이런 고난이 왔을까요? 이렇게 여러분 질문하신다면 제가 답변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하실 말씀이 있어서 콜하시는 거야. 너 나 좀 보자. 예배를 봤잖아요. 예배는 드리는 것이지 보는 게 아니에요. 찬송을 불렀잖아요. 찬송은 드리는 것이지 부르는 게 아니에요. 응? 기도했잖아요. 아니요. 기도를 드리는 것이지 기도를 한 게 아니라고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보여주려고 했다면 아니요. 그것보다 더 귀한 게 있어요. 넌 나 좀 보자. 주일날 모든 예배 다 참석했을 때 여러분 거기서 누구 만났습니까? 한번 솔직히 얘기해 보자고요. 말씀 속에, 예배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까? 목사님이 전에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까? 아니면 아, 훌륭한 목사님 만나고 왔습니까? 훌륭한 장로님, 아, 훌륭한 성가대 찬양 잘한다 그러고 왔습니까? 하나님을 만나셨어야죠. 하나님이 그 시간을 통하여 만나고자 할 때 여러분 하나님 만나셨나요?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 지금 우리의 처해 있는 환경 속에서 시시때때로 그분이 나와 동고 동락하시기 위해서 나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종아, 너 나 좀 보자. 그럴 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제가 심장판막증의 치환 수술을 할 때에 하여튼 뭐 열 몇 시간을 수술을 하고 회복했다고 얘기를 해요. 몇 시간이 정확히 기억이 나질 않는데 중환자실에서 종아, 나 좀 보자. 내가 슬픔 가운데 있을 때, 내가 모든 걸 다 잊어버렸다고 허탈감에 우울증에 빠져 있을 때, 그때 종아, 나 좀 보자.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하지 않느냐. 이 음성이 여러분 들려져야 돼. 그게 매일이면 좋고, 우리는 시간마다 사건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야. 우리 주변에는요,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살아요. 열심히 기도해. 열심히 열심히 예배들도 다녀. 근데도 보면 주님을 못 만나 이리저리 헤매고 다니는 거야. 왜일까요? 주님이 지금 여러분의 골방에 있든, 여러분이 직장에 있든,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 여러분이 슬픔에 있든 기쁨에 있든 예수님께서는 두들기시는 거예요. 너 나 좀 보자. 혹시 여러분 병원에 입원하고 계신가요? 병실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어보기를 바랍니다. 혹시 부도 직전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돈을 끌어다니시나요? 잠시 멈추시고 주님의 음성을 들어보세요. 혹시 내가 누구의 만남 속에 이별을 하고 그래서 이별 상태 때문에 사별하거나 아니면 이별 때문에 힘들어 하십니까? 그럴 때 주님이 그 환경 속에 너무 심취하지 마시고 주님의 음성을 한번 들어보세요. 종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여러 어떤 환경이든 지금 부를 거예요. 내 종아, 내 딸아, 내 아들아, 너 나 좀 잠깐 만나자. 나, 나 좀 보자. 너 나 좀 보자. 라고 부르실 때에 여러분, 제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라고 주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진정한 예배고, 이것이 진정한 기도고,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영적 교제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당신을 초청합니다. 내 아들아, 내 딸아, 나 좀 만나자. 예수님께서 초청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이니 예수를 통하지 아니하곤 아버지께 갈 자가 없어. 그러므로 이 시간 예수님 앞에 조용히 나와 여러분 왜 부르셨습니까? 라고 무릎 꿇고 주님을 모셔드리는 놀라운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리하면 주님이 제가 진 짐, 여러분의 짐, 짐을 다 짊어지시고 우리에게는 참 치료와 나음을, 평화를, 마음의 평강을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오라 하십니다. 꼭 나오십시오. 예수님 앞에. 예수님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랍비 성경 유인기 목사였습니다.